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 편 예, 팔백육십팔 페이지입니다. 구약 팔백육십팔 페이지 시편 구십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이니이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펴 자라다가 저녁에는 뱀바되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일식간에 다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를 두려워하여야 할 대로 주의 진노를 알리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모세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올린 이 시편의 말씀 그대로 오늘의 주제는 주여 주는, 주는 우리의 대대 거처가 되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대대의 우리의 거처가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정말로 왜 그렇게 됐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거처가 되셨다는 것은 내 육신의 삶이 아닌 내 영혼의, 내 영의 초소가 됐다는 것이에요. 내 영의. 내 영의 초소는 어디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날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걸 너희가 알리라. 그래서 말씀으로와 동고동락하면 우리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거처가 있어서 우리 영이 항상 우리 심령이 그와 함께 동행하면서 다니다가 때가 되면 육신, 육신을 벗는 날 예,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 죄값으로 우리의 영은 이제 영원한 처소로, 즉 하나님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영영이 기쁨을 누리며 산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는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창세기 일 장에 나왔죠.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저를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어떻게 되죠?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빈바되어 마르나이다. 근데 우리의 인생살이가 풀 같다는 것입니다. 마치 아침에 풀이 자라다가 때가 되면 꽃이 피어요. 근데 먼저 뭐가 떨어져? 꽃이 떨어져요. 인생이 수고하고 애쓰며 정말 남보다도 영광을 얻기 위해서, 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애쓰고 애쓰고 정말 많은 남에게 해를 끼칠 망정 내가 저 영광을 차지하리라 했지만 풀보다 먼저 꽃이 떨어지고, 예. 또 나중에는 결국 우리의 육체도 풀처럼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담의 원죄로, 예. 너는 이제 흙으로 취하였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셨죠. 그 생명의 말씀은 선악과를 따먹은 죄로, 예, 죽어버렸죠. 그 영혼이. 예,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영접하는 이 말씀 안에는 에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비로 이 들어가서 여기 생명나무라고 그랬지 절수가 아니에요. 이파리가 아닙니다. 이 생명나무는 각 선지자와 사도들이 생명나무로 비유하신 것입니다. 그죠? 솔로몬도 이사야도 바울도 베드로도 나무예요. 거기 가서 그 말씀을 먹고 살면 다시 생명을 얻게 돼요. 첫사람 아담한테 생기를 하나님이 불어넣음으로 산영이 된 것처럼. 근데 우리의 산영은 오직 이 생명나무 과실을 먹고 살아야만이 유지할 수가 있고 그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거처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결국은 인간은 그러나 온전할 수가 없죠. 말씀만 우리 속에서 온전히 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사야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요 가로되 외치라.
그러니까 그날에 이사야도 그랬고 오늘날 저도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택함을 받았고 말씀과 주와 동행하는 여러분에게도 모든 육체 뭐라고 치냐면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면 여호와의 영광이 그 외에 풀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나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라. 제가 초신자 때 기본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는데 아주 배가 고파 죽겠어요. 줄이고 목마른 심령이었나 봐요. 예. 그래서 우선 암송은 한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으로 묵상을 해도 정말 물 한, 한 모금만 마신 기분이에요. 벌컥벌컥 마셔야 되는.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을 암송을 했는데 거기에 그 말씀이 제일 좋아서 그 말씀 몇 절 때문에 그 말씀을 했어요. 예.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라.
아멘.
어, 그러니 이건 뭐 누구한테 빼앗길 일도 없고, 예. 내가 뭘 잘못해서 운수신이 없어서 떠나갈 재물도 아니고, 예. 그 말씀을 내 안에 새기면은 영영이 그 말씀이 나와 동행한다는 이것이 너무 좋아서 이것을 초신자 쪽에 암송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딱 몇 분에게만 주었었습니다. 각자 받은 말씀이 있어서. 근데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심령에 값없이 돈 없이 암송하고 묵상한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그 우둔하고 어리석고 죄악에 빠진 우리를 건져주시고 또 그의 피로 우리를 사실 뿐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신이 우리와 동행하면서 지혜와 총명을 가르쳐주시고 인도하시는 이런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예. 정말로 세상에서 학문을 다 못 닦았을지라도 또 많이 닦아도 세상 학문하고 하나님 말씀하고는 하늘과 땅인 것입니다. 예. 근데 이 말씀은 우리 혼과 영과 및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면서 우리 마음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을 왜 내가 이 푸른 풀처럼 사라지고 왜 꽃처럼 떨어지는가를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참으로 전지전능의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아멘.
말씀을 해봐야 처음에 교회 가면 전지전능을 많이 써요. 막 집사님들, 구역장님들 어떻게 해야 전지전능인가 참 어렵도다. 근데 암송을 해보니까 전지전능하신 이 말씀과 성령님을 알았습니다. 아셨죠?
아멘.
예. 그래서 알게 됐죠. 우리가 어떻게 알게 되겠습니까? 정말로 그러고 보니까 영광을 쌓은 사람도, 저는 영광이 없었고 도리어 어, 어두운 고통이었습니다만은 영광을 얻은 사람도 그 꽃이 떨어지면 더 지저분해.
꽃이 피었다 지면, 그렇죠? 영, 유명하게 사람들에게도 영광을 받고 그랬던 사람들도 결국은 그 떨어지는 꽃송이와 같아요. 예. 근데 결국은 모든 육체도 풀처럼 사라져 버리게 되므로 솔로몬이 전도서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수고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떴다가 지며 그 떴던 것으로 빨리 돌아가고 또 강물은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정말 바다가 채워진 거 봤습니까? 역사에라도 있었습니까? 세계사에서 나왔습니까? 바다는 채울 수 없는 것이 이 바다를 세상으로 비유했습니다. 인생의 마음은 채울 수가 없어요. 세계에서 아무리 재벌가라도 이 세상에 뭔가를 다 가졌을지라도 그 사람 마음은 절대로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주여.
평생을 타고 타고 하다가 때가 되면은 육체는 흙으로 돌아오고 그 영혼은 정말 짐승이라고 전도서 삼 장에서 그 영혼은 아래고 땅으로 내려갈 줄 누가 알냐. 영원한 흑암의 지옥에 떨어져 심판을 받게 되는 이것을 누가 알냐. 채우지도 못하는 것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를 합니다. 네. 그리고 정말 우리나라의 재벌도 돌아가셨을 때 단돈 십만 원이라도 가지고 왔습니까? 그 평생에 일궈놓고 다 밤이면 잠을 못 자고 정말로 머리가 백발이 되도록 애쓰고 힘쓰고 자녀들에게 그걸 남겨주려고 애썼어도 하나도 못 가지고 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쟁이라도 일획이라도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건만 지금 온 세상이 나는 믿는다, 나는 크리스천이다, 나는 기독교인이다 아무리 애쓰고 말을 해도 이것을 그만큼 믿고 행하지는 않습니다. 이전 세대를 기억함이 없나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를가 기억함이 없느니라. 돌아가시고 나면 얼마 동안 있다가 세상에 살기 바빠서 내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셨어도 잊어먹고 뭐 증조부 조부는 성함도 아마 잊어먹을 것입니다. 아무리 재산을 수조를 넘겨줘도 잘 몰라요. 근데도 사람은 어리석어서 내 후손에게 무엇을 남겨두고 예. 하나님이 정말 각 사람에게 먹을 것 마시고 이방인에도 주시는데, 예, 내 후손에게 안 줄 줄 알고 그렇게 아둥바둥하면서 주는 어리석은 인생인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바로, 바로 지혜자 솔로몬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기뻐함으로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선물인 줄 알았도다. 기뻐하며 선을 해라. 하나님의 말씀 내게서 성령이 시키는 대로 선을 해요. 첫째는 선행하고 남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첫째 선이죠. 또 불쌍한 사람 보면 내게 있거든 나눠줄지도 알고, 내 손자한테만 다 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먼저, 특히 말씀에는 믿음의 가정들에게 먼저 하라고 그랬죠. 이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고 마심으로 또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내가 또한 알았도다.
아멘.
솔로몬의 이런 말씀을 쓰기 위해서 나 전도자가 말하되 하면서 헛되고 헛되면서 모든 영광과 부화, 존귀를 앞으로도 솔로몬에 먼저 간 사람이나 후에 간 사람도 주지 않고 솔로몬에게 다 허락하시고 네가 느낀 대로 써라 했은 거예요. 하나님. 네가 성령 안에서 네가 모든 걸 누려보고 과연 누리는 것이 얼마인지를 알고 내가 네게 깨닫게 한 대로 기록하라 한 것이 전도서인 것입니다. 헛되며 헛되고 헛되고 헛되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악한 병은요 잔뜩 모아놓고도 쓰지를 않는 병이 있어요. 예, 자기 가족에도 잘 줄 줄 모르는, 예, 이런 병들은 차라리 낙태된 자가 저보다 낫다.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 헛되이 가면 알지 못해 지옥에 안 가요. 그러나 이런 세상에서 제일 죽어간 사람은 써보지도 못하고 지옥에 가니까 낙태된 자가 저보다 낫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 처음에 이 말씀을 하고 하나님 누가 그래서 예언자가 저한테 이삭을 낳을 거라고. 이삭 같은 사람. 하나님 나는 송환하고 조카 절대 나 자식을 갖게 하지 마소서. 이렇게 세상이 어려운데 태어나 내가 낳아서 기르는 자식이 지옥에 가면은 나 안 낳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기원 소원을 드렸어요. 안 낳게 해달라고. 이삭 같은 아들 안 낳게 해달라고. 어떻게 내가 걔를 구원해 받을게까지 잘 할 수 있는가를 장담할 수 없었으니까. 예. 그러면서 말씀을 하고 이제 눈에 보이는 남이라도 그 사람을 구원하는데 전력했던 것입니다. 아셨죠? 그건 제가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했겠죠. 그렇게. 예.
그래서 뭐 사람이 기뻐하며 먹고 마시는 것은 이거는 음식을 먹고 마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것이 가장 심령의 낙을 누리는 것이에요. 먼저 장성한 분들 아시죠? 말씀을 먹고 마시면은 세상에 염려가 없어요. 네. 많이 있을 때나 적게 있을 때나 먹을 것 마실 걸 이미 하나님 주시니까 아무런 더할 것도 없고 덜할 것도 없다. 네. 저 이 사람 몇 번 다녔는지 몰라요. 그런데도 제가 장로님이나 또 우리 아들이나 갈 때 저 사람들은 저 높은 빌딩에 아파트 건물 다 있어도 우리는 없지만 나 우리 죽으면 천국에 너무너무 좋은 예루살렘 성이 영원히 거하는 정말 좋은 곳이 있다. 기쁨과 수정 같은 샘물이 천국에 있으니까 정말 안 부러워요. 근데 이사는 안 다니고 싶죠. 힘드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사 다니면 그때만 되면은 꼭 한 이 년에 한 번씩 조금 힘이 들라고 있는 거야. 아, 내가 아직도 육십 년이 그렇고 어쩌다 이렇게 돼서 다 이사 다니는데 집이 없어. 맞는 것이. 그래가지고 참 힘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 김에 본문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십이 절까지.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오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에 한 경점 같을 뿐이니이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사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펴 자라다가 저녁에는 뱀바 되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시간에 다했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를 두려워하려 할 대로 주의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예, 지금은 이제 의학이 많이 발달해서 우리 연수가 모세 때는 칠십이요, 팔십이었나 봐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구십이요, 백 살까지 사신 분도 더러 있죠. 예, 의학이 많이 발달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연세장이 수고와 슬픔뿐이고 또 그것도 돌아보면 신속기간이 날아갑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십 년 맞이했는데 또 일 년이 다 지나가고 오늘 마지막 날이죠. 정말 신속히 가요. 예. 뭐 고통을 당할 때는 그날이 다 험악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많이 평강을 얻었죠. 말씀 가지고 하는 분들도. 예. 그래서 날아가는 세월도 있고 이러다가 얼마나 일을 하다 갈까. 어, 그것이 우리가 마음이 이제는 급하죠. 예. 그래서 어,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해서, 이것이 다 오늘 이 말씀의 주제인 것입니다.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해서. 그래서 더 내 영혼이 우리의 대대 거처가 되신 하나님의 영과 더불어 동행하면서 사는 정말 그런 희락과 기쁨은 없어요. 예. 그리고 정말 믿음이, 믿음을 주시니까 신이 나와 동행하는 걸 신성한 기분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걸 주셔가지고요. 성령의 감동으로 어, 여러분도 정말 이러한 이 값없이 돈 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능히 받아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베드로후서 어, 삼 장을 한번 보시죠. 에, 삼백팔십칠 페이지 신약이요. 팔 페, 팔 쪽, 팔 절부터 팔 절부터 우선 십삼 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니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는 하늘이 재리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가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처음에는 주의 약속이 더디다고 생각해 더딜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느 때 이제 완전 우리가 평강을 얻고 시련도 좀 하나님 그칠 때가 있어요. 아니죠? 하나님 그치시기도 하고 우리의 믿음도 장성해서 그 정도는 능히 그냥 뛰어넘어서 평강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예, 그렇게 되게 하십니다. 근데 하루가 천년 같습니다. 천년은 하루 같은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이 다 그거를 어, 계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 오늘이라는 날에 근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해야만 돼요. 그래서 어느 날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는 것은 때가 되면 싫은 일 당해도 우리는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육신의 생각이 아까도 전도사님하고 대화를 했지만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의 말씀. 내 마음속이 전쟁 때 겹겹이 겹겹이 이렇게 쳐있죠. 예? 군사들이. 그리고 가장 중앙에 뭐가 있어요? 대장이 있잖아요. 예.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내 생각이 겹겹이 수십 백으로 여기 쳐 있습니다. 그걸 또 파고 또 파고. 그래서 예, 예, 이제 땅, 땅이 뜨거운 불에 그것이 다 풀어져. 성령의 불길로 내 생각을 다 태우셔요. 그리고 성령의 날선 검은 내 혼과 영과 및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개시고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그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좌정하시고 그 능하신 발로 내 안에 있는 원수를 사자 독사를 밟습니다. 발로.
아멘.
내 안에 있는 사자 독사를 발로 밟아버려요. 그래서 땅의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평강을 주시고 소망을 주십니다. 그러면은 그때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네, 여기 타지리라. 여기 밑에가 일본에 있네요. 밑에 작은 글씨로 어떤 사본에 타지리라. 내 생각이 태워져 버린답니다. 묵상을 한 만큼, 얼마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묵상을 한 만큼 성령이 내 생각을 태워버려요. 불로, 성령의 불로. 막 세상 교회 가면 불로 태우리라 찬송가 부르면서 뛰면서 불로 몸 불이요. 자기 입에서 이 안에 여기 겹겹이 있다는 인간에서 나온 찬송일 뿐이지. 오직 말씀이 성령입니다. 예, 말씀과 성령으로 나를 태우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태워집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예, 내 안에 하나님이 임하심을 알게 될 때까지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셔야 돼요. 예, 그날에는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내 생각 내 뜻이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십삼 절 다 함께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여러분의 특별 또한 오늘 성년일을 맞이해서 선물 드리는 것입니다. 이 의에 거하는 바, 공의의 말씀 안에 거하는 바, 우리 심령에 들어왔을 때 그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누가? 베드로와 함께 베드로의 말씀을 받은 모든 자에게, 예, 그걸 바라볼 수가 있게 하셨어요. 이 땅에서 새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정말로 어떤 권위나 어떤 무엇으로도 돈으로도 재물로도 아무것도 안 되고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또 끝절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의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여기는 이제 우선 띄워놓고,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십칠 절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하라. 저는 이 말씀을 모든 사람에게 말씀을 한 편이라도 한 분에게 다 주고 싶었습니다만 참았어요. 지식의 말씀은 때를 따라 줘야 되니까. 예. 너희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여러분 가끔 피곤해서 자고 싶고 오늘 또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어서 핑계대고, 근데 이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 굳세야만 이 말씀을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아멘.
굳세야 돼요. 음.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 날까지 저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굳세고, 예, 예. 정말로 이 말씀은 이걸 이, 이, 이 조금 말씀이 무슨 이익이 될까 그렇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하나님이신데, 예. 굳세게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다 보면 저절로 잘 되면 저절로 내 안에서 이렇게 텅 비어 있어요. 몸 내 곳간이 비어 있구나 하고 또 말씀을 먹게 되고 먹게 되고. 근데 한 편 가지고도 묵상을 안 하면 배고픈지 몰라요. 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사 오래 참으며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또한 그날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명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 모두에게 이런 근신하는 마음, 하나님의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고 근신해서 기도할 수 있는, 아무리 세상에 내가 사업이 바쁘고 내가 하는 모든 일에 지금 바쁘고 피곤할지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새롭게 하소서 하고 그 말씀을 간절히 묵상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더욱더 긍휼히 여기시고 세상에 하는 일이 참으로 수십 배 쉽게 하나님이 다 이끌어 주시고 축복하신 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굳센 데서 떨어지지 않고 이 말씀을 기도하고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